아, 화면이 좀 시뻘개서 죄송합니다. 네, 뭐 디트로이트 레드윙스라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좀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거 왜 흰색이 아니죠? 그죠? 지금 이제 글자가 흰색이 아니죠? 이게 지금 이제 이 뭐라고 해야 되죠? 이 색깔을 약간 베이지 색상, 그죠? 올해 이제 디트로이트 레드윙스가 100주년 시즌입니다. 올해 100주년 시즌이기 때문에 메인 컬러를 살짝 바꿨습니다. 빨간색은 동일한데 옛날에는 지금 이제 저는 이제 뭐 지금 흰색을 입고 있지만 어웨이 유니폼을 입고 있지만 옛날에는 빨간색 흰색이었죠. 근데 올해는 100주년 시즌이기 때문에 저 베이지 색상과 빨간색 이제 요렇게 팀 컬러가 구성이 될 거다라는 거 이제 지금 이 뭐냐 artwork에서도 보실, artwork라고 하긴 좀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 보실 수, 제가 왜냐면 이거는 디트로이트 레드윙스 공식 뭐라고 해야 되죠? SNS 페이지에서 이 지금 가져온 거기 때문에 그렇게 바라보시면 좋습니다. 일단 뭐 두 건의 트레이드를 단행을 한 거, 이거 이제 세트로 말씀을 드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국 이제 디트로이트 레드윙스가 존 깁슨 선수를 영입을 했죠. 이거 이제 굉장히 또 이제 큰 이야기가 될 수 있었는데, 그리고 이제 이 므라제크 선수 2027년 2라운드 그리고 2026년 4라운드 이렇게 픽 두 장이랑 결국 이제 존 깁슨 선수를 영입을 했습니다. 여기 이제 뭐 여기서 이제 좀 말씀을 드리면 생각보다 뭐 패키지 자체는 디트로이트가 괜찮게 이제 준비를 했죠. 사실은 지난 시즌에 깁슨 선수의 경기력이 꽤 좋은 편이었고 이제 그런 내용들을 좀 뒤에 말씀을 드릴 건데, 지난 시즌에 깁슨 선수의 경기력이 좋았기 때문에 사실 지난 시즌에 영입하려고 했으면 적어도 1라운드는 무조건 필수적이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결국 이제 이번 오프 시즌에 영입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동안 이제 깁슨 선수의 경기력이 좀 후반부에 좀 떨어지기도 했었고, 얘가 좀 제가 생각하기에 이 정도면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 패키지면 이제 그렇게 뭐 overpay 한 것도 아니고, 물론 이제 깁슨의 앞으로의 퍼포먼스는 이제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은 있지만 뭐 그냥 괜찮은 수준이라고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트레이드는 이제 타라센코 선수를 그냥 이제 아무런 대가 없이 넘겼죠. 물론 future consideration이라 가지고 뭐 뒤에 7라운드 하나 받고 그런 케이스들이 가끔씩 있긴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그냥 이제 말 그대로 그냥 넘기는 느낌에 가까운 느낌으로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Future consideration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뭐 영어 뜻은 그게 아니죠. 그러니까 추후에 이제 생각을 해보는 그런 그 부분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게 보통은 이제 그냥 <laughs> 무상으로 지급받는 그런 느낌이 되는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물론 이제 뒤에 이제 좀 고려가 돼가지고 막 제 기억에는 옛날에 뭐 7라운드 한 장이라든가 이렇게 하프라운드 한 장이라도 이렇게 뭐 넘기고 그런 적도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어쨌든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타라센코 선수를 이제 넘겼다라는 거죠. 일단 애너하임부터 보고 넘어가면은 도스탈 선수의 백업 후보군을 좀 영입을 했다라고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제 도스탈 선수가 기본적으로 이제 애너하임에는 뭐 작년, 재작년부터 이제 좀 주전을 이제 뭔가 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었죠. 작년, 재작년 같은 경우에는 결국 좀 50-50 스플릿을 하는 그림이었는데, 지난 시즌 같은 경우에는 도스탈이 넘버원이었거든요. 그런 그림이었기 때문에 사실 지난 시즌 실질적인 주전 골리로서의 첫 풀타임 시즌이었다라고 바라보셔도 그렇게 크게 틀리게 해석이 된 건 아닌데, 일단 백업 후보군을 영입을 하지 않나. 이제 요게 이제 큰 목적이다라고 일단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빌레 후소 선수도 이제 그죠, 재계약을 했죠. 이제 공교롭게 또 디트로이트에서 뛴 선수들인데 후소 선수 같은 경우에는 그죠. 이제 레드윙스에서 결국 이제 기대치를 못 맞춰가지고 기대치를 이제 부합하지 못해가지고 마이너에 계속 있다가 결국 이제 애너하임으로 트레이드 되지 않았습니까? 근데 어쨌든 후소 선수도 재계약을 2년 재계약을 그냥 했습니다. 그래서 2년 200만 달러 재계약을 했는데, 어저께 이제 중간에 이제 또 후토크 때 요걸 질문 주신 분이 계셨는데 거기에 대한 좀 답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 이런 계약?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후소도 계약을 했는데 므라제크 일단 받아왔다. 그리고 후소도 왜 또 계약을 하느냐. 이제 요 부분에 대해서 좀 곰곰이 이제 어저께 오늘 내용을 만들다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므라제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후소를 재계약을 한 이유를 하나를 생각을 해보면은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게 될 겁니다. 일단 팀 성적이 궤도에 올라온 상황을 대비를 했을 때, 그러니까 만약에 올해 애너하임 덕스가 뭐 감독도 조엘 캠벨 감독이 부임을 했고, 그리고 이제 좀 로스터 플레이어들을 뭐 크라이더라든가 이런 선수를 영입을 했기 때문에 좀 좋아질 가능성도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도 좀 후반에 페이스 좀 좋아가지고 뭔가 진짜 미친 듯이 잘하면 플레이오프 갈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느낌도 정말 극후반에 그런 이제 느낌이 나오기도 했었고. 근데 팀 성적이 궤도에 이제 올라왔다. 만약에 올 시즌 뚜껑을 땄는데 생각보다 시즌 잘 풀려가지고 정말 플레이오프를 노릴 수 있을 그런 느낌이 됐을 그런 느낌의 경기력을 보여주는데, 그러한 상황에서 만약에 도스탈이 부진했을 때를 조금은 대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게 첫 번째 이유인 것 같아요. 실제로 보시면은 도스탈 선수가 정말 미친 듯한 활약을 보여주면서 이제 사실 뭐 넘버원이 돼야 됩니다. 그건 이제 두말할 필요가 없는 사실인데, 근데 시즌 전체 통틀어 보면은 썩 그렇게 인상적이진 않아요. 그죠? 19경기 3.78에 90.2, 1, 44경기 3.33에 90.2, 그리고 54경기 3.1에 90.3이니까 이게 썩 인상적이지 않죠. 물론 이제 지난 시즌 뭐 GSAE라든가 이런 것들은 뭐 전년 대비해서 상당히 큰 폭으로 향상이 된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거는 사실은 이제 깁슨한테도 똑같이 해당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뭐 도스탈한테만 해당되는 이야기라고 할 수는 없는 것 같고요. 근데 바라보시면 일단 어쨌든 도스탈이 정말 인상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반면에 생각보다 시즌 평균 성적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죠? 그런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실제로 찾아보니까 도스탈 선수가 시즌별 4실점 이상 경기수가 꽤 많은 편이었어요. 그죠? 꽤 많은 편이죠. 왜냐하면 이제 지금 보시면은 22, 23 시즌에는 19경기 출장에서 7경기에서 4실점 이상 경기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지난 시즌 같은 경우에는 이제 44경기에서 13경기. 이거는 뭐 그건 괜찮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54경기에서 17경기니까 일단 어쨌든 이제 좀 무너지는 경기들의 이제 비율들이 좀 있는 편이었다라는 걸 일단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왜 제가 이런 기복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리냐면은 그만큼 잘한 경기도 많았습니다.
비율이 거의 비슷했어요. 이게 좀 신기했는데 일단 세이브 성공률 92% 이상 경기 보시면 이제 22, 23 시즌에 8경기, 그죠? 7경기였는데 8경기. 그리고 이제 23, 24 시즌에도 17경기인데 13경기, 그죠? 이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좀 그렇죠. 그리고 이제 지난 시즌에도 18경기에서 92% 이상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비슷하죠. 그러니까 이런 느낌에서 좀 이제 극단적으로 이제 이런 이제 성적이 나오는 그런 부분이 있긴 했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년 대비해서 GSA라든가 이런 것들은 더 좋아진 건 사실이에요. 근데 어쨌든 이런 이제 전반적인 그림에서 이제 조금은 흔들릴 때랑 좀 안 좋은 그림이랑 좋은 그림이 이렇게 좀 반복적으로 나오는 그런 그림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골텐딩은 조금은 안정감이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부분에서 좀 이제 좀 걱정이 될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올해 또 이제 크게 변화하는 부분이 있죠. 감독이 바뀌었지 않습니까? 그죠? 조엘 캠빌 감독으로 감독이 바뀌었기 때문에 변화하는 팀 체제에서도 올해 도스탈은 또 적응도를 한번 봐야 됩니다. 어떨지. 물론 이제 잘하겠지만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단 팀 체제에서의 적응도를 일단 하나 더 봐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은 지금 이제 보셨지만 좀 그죠? 안 좋은 경기만큼 좋은 경기가 있었죠. 그런 부분에서 이제 결과에서 좀 기복치가 있었다라는 거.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제 골텐딩의 이런 조금 안정화. 물론 이제 깁슨이랑 후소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면은 뭐 기복이 없는 선수입니까? 라고 하면 그 선수들도 기복이 있습니다. 근데 예를 들면 이제 보통은 좀 그 감독이 이 컨트롤을 좀 잘해주면은 이제 좋을 때를 조금 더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깁슨이 좋을 때가 이렇게 내가 깁슨이래. 그러니까 도스탈이 조금 안 좋아지는 이럴 때 깁슨 이제 이럴 때 이제 누구냐? 므라제크를 딱 투입을 해가지고 므라제크도 이제 정말 좋을 때는 말도 안 되게 좋은 골이기 때문에 이렇게 고점의 경기력을 이렇게 계속 유지를 해주는 이런 그림들이 이제 또 유능한 감독들은 사실 좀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해보셔도 일단은 어쨌든 변수들이 좀 있기 때문입니다. 도스탈이 올해도 이 부분이 일단 이제 첫 번째 이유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좀 기복적인 부분이 생겼다라고 하면은 결국은 뭐 후소가 됐든 이 누구냐 브라제크가 됐든 이렇게 대신 올라와가지고 또 이제 수행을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가 있는 거고, 왜냐하면 또 플레이오프 싸움을 하는 그림이 됐을 때는 올해 같은 경우에도 왜 올해 사실은 애너하임이 만약에 올라간다라고 해도요, 올해도 퍼시픽 디비전의 상위권에서 마무리할 가능성은 전 적다라고 봅니다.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와일드카드라든가 3위권 정도라고 하는데 얼마나 와일드카드나 3위권에서 승점 싸움 치열한 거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 과정에서 만약에 도스탈 선수의 조금은 흔들리는 경기력이 나와가지고 몇 경기 슬라이딩 해버리면 그것 때문에 못 올라가는 거 보셨지 않습니까? 그런 그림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제 그 부분에서 좀 보험을 들었다라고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역시나 므라제크의 트레이드 가능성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올해는 애너하임이 올라갈 수도 있지만 그러지 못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죠? 뭐 이제 올해같이 정말 좀 아깝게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 사실 이런 팀들이 이제 또 조금 정신을 못 차리면은 생각보다 하위권에서 시즌 마감할 가능성도 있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 그림이 되기 때문에 지금 바라보시면 므라제크 선수 계약도 올 시즌으로 끝나고요. 그리고 후소 선수도 이제 올 시즌 내년 시즌으로 끝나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므라제크를 트레이드를 해버리면 되는 거죠. 그죠? 이제 그런 과정이라고 바라보시면 좋고, 그리고 이제 므라제크 같은 경우에도 좀 주전급 백업이 필요한 팀들한테 생각보다 트레이드가 될 만한 여지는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 올해도 보시면은 바네체크 선수가 트레이드가 됐었잖아요. 그죠? 바네체크 선수가 결국은 굉장히 커리어에서도 좀 불안한 모습 많이 보여주고 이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바네체크 같은 경우에도 플로리다가 데려가고 그랬었지 않습니까? 그런 그림들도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므라제크 정도라고 하면. 그리고 이제 므라제크는 일단 긁혔을 때의 경기력. 저는 아직도 그걸 잊지 못하는데 옛날에 디트로이트에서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었죠. 그래서 이제 좀 그 오퍼가 올 수 있는 선수거든요. 이제 그 부분을 또 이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또 애너하임 같은 경우에는 이건 이제 조금 뒤에 미래에 해당하는 이야기지만 이런 영역에 있는 선수들이 많은 편입니다. 골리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페일링, 존스턴, 트루바, 구다스 이런 선수들도 올 시즌을 끝으로 계약이 다들 만료되는 자원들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애너하임이 올해도 좀 못 올라오는 그림이 된다라고 하면 이런 선수들을 진짜 잘 팔아야겠죠. 근데 어쨌든 골리 이야기를 하니까 골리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도스탈의 이런 경기력, 조금 이제 이 널뛸 수 좀 꾸준한 모습이 조금 적은 그런 느낌이 나오니까 결국 이제 도스탈을 좀 꾸준함을 보완을 할 수 있는 느낌의 이런 이제 백업 자원들 이렇게 좀 후보군들을 영입했다라고 보는 게 1차적으로, 그리고 2차적인 경우는 이제 결국은 계약이 1, 2년밖에 남지 않았으니까 트레이드 가능성까지도 이렇게 염두에 두는 이제 그 부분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레드윙스 이야기해 봅시다. 레드윙스는 결국 이제 주전급 골리 결국 이제 영입을 했죠. 그러니까 사실은 지난 시즌에도 이제 제 방에 오시는 분들도 사실 레드윙스 팬분들이 또 이제 계시기 때문에 조금 이제 아쉬운 말씀을 말씀해 주셨던 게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왜 대체 골리가 안 좋은데 왜 이제 이거를 영입을 하지 않는 것인가, 이제 이런 부분. 결국 이제 이게 좀 문제가 뭐 장기적으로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어쨌든 골리를 왜 약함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영입을 하지 않았는가, 이제 이런 부분들을 사실 비판 여론들이 좀 나왔던 편이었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번에 영입을 했습니다. 아이즈먼이. 결국 이제 디트로이트 레드윙스의 내년 시즌, 지난 시즌 골텐딩이 사실은 보시면은 정말 뭔가 확실한 주전 같은 느낌의 골리가 없었죠.
예, 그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텔벗 선수도 47경기 출장해가지고 2.93에 90.0%. 사실 텔벗 선수가 넘버 원이었었는데. 그리고 뭐 라이언 선수 같은 경우도 30경기에서 2.81에 89.6. 후소도 이제 뭐 시즌 초반에 나오다가 결국 못 나왔고. 그리고 이제 므라제크 같은 경우도 뭐 비슷한 느낌 아니겠습니까? 시즌 초반 아니지만 중간에 영입을 했었나? 어쨌든 레드윙스가 어쨌든 골텐딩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었어요. 근데 사실은 작년 같은 경우에는 맥클렐런 감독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리고 맥클렐런 감독 체제에서 캠 텔벗 맞다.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나네. 텔벗 선수가 잘했었죠. 에드먼턴에서도 그랬었었고, 제가 이 포인트도 자주 짚어드렸었는데, 그래서 사실 레드윙스에서도 텔벗이 결국은 맥클렐런 체제에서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기대만큼은 아니었죠. 그죠? 2.93에 90.0%였었고, 사실은 이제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보면 이제는 좀 확실한 골리를 구축을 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일단 다음 시즌 골리진은 깁슨이랑 텔벗이죠. 그죠? 그런 그림으로 좀 베테랑 체제로 구성이 됐다라고 바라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일단 어쨌든 깁슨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시즌 굉장히 모처럼 좋은 시즌이 나왔습니다. 사실 깁슨이 한동안 굉장히 부진했었거든요. 깁슨 선수가 한동안 진짜 많이 부진했었습니다. 제가 이제 자료를 하나 준비했다가 중간에 하나 뺐었는데 뒤에도 그 이야기 비슷한 게 나와가지고, 일단 이제 깁슨 선수가 지난 시즌에는 조금 퍼포먼스가 회복되는 모습이 나왔었습니다. 실제로 이제 지금 91.1에 2.77이면 그렇게 안 좋아 보이긴 하지만 시즌 중반이라든가 이런 데는 이거보다 훨씬 더 성적이 좋았었거든요. 이런 그림에서 경기력 좀 회복이 되는 모습이 나오니까 사실은 시즌 중반에도 깁슨 같은 경우에는 트레이드 루머가 좀 많았던 선수 중에 한 명이었죠. 그리고 에드먼턴 설도 나왔었고, 결국 어쨌든 이제 지금 디트로이트로 넘어가게 됐는데, 어쨌든 커리어 초창기 때, 그러니까 지금 전체적인 시각으로 바라보시면 물론 이제 깁슨이라는 name value가 있기는 하지만, 아니 이거 뭐 최근 몇 년간 성적도 별로 안 좋은데 이게 뭐 디트로이트 레드윙스에 정말 골문을 확실히 책임질 수 있는 선수가 될 수 있습니까? 라고 반문을 하시는 분 분명히 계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커리어 초창기 때 깁슨 선수가 진짜 잘했었습니다. 이 말도 안 되는 선수였었어요, 진짜. 178경기 2.29에 92.3%. 뭐 이제 이게 커리어 초창기 이게 몇 시즌이더라? 5시즌인가 4시즌? 제가 집계를 한 부분인데 진짜 잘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애너하임이 좋았을 때, 애너하임이 옛날에 정말 한 10년 전에 제가 뭐 자주 이제 후토크 때 이런 말씀 드리긴 하지만 이 서부 컨퍼런스의 맹주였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죠? 애너하임 덕스가. 근데 지금은 사실은 그렇지는 않거든요. 그죠? 그렇게 안 된 지 좀 오래됐죠. 근데 이제 그 서부 컨퍼런스에 정말 강자로 군림한 그 시점의 깁슨은 진짜 대단했었습니다. 이제 그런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 좀 팀의 전력이 이렇게 받쳐주는 그림이 됐을 때는 깁슨이 퍼포먼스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 1차적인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디트로이트 레드윙스가 어쨌든 플레이오프를 노릴 수 있는 전력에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물론 뭐 100% 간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지만 플레이오프를 노릴 수는 있는 포지션이죠. 지금 팀 자체가. 이제 그러한 과정에서 결국 이제 2017년 플레이오프에서 깁슨 선수가 16경기 출장에서 2.59에 91.8%, 플레이오프에서도 경기력이 괜찮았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깁슨 선수를 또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라고 바라보셔야 되는 부분인 거죠. 이제 그 부분을 이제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텔벗 선수가 일단 근데 이제 일단 이거 하나 바라보셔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텔벗이 맥클렐런 감독 체제에서 지난 시즌은 별로 안 좋았습니다. 아까 이제 앞서서 살짝 나오기는 했지만 결국 이제 이걸 조금 더 이야기를 하게 될 텐데, 그동안은 무조건 좋았거든요. 텔벗 선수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에드먼턴에서도 좋았고 LA에서도 좋았고, 그죠? 그러니까 디트로이트 들어오기 바로 전 시즌이. 근데 결국은 올해는 별로였습니다. 예, 근데 실제로 LA 킹스, 가장 직전 예시였던 LA 킹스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54경기에서 2.50에 91.3% 진짜 잘했었잖아요. 그죠? 이게 이제 뒤에 좀 성적 까먹어가지고 지금 저게 된 건데, 전체적으로 이제 꾸준하게 참 좋았었거든요. 근데 이제 윙스에서는 바라보셔도 좀 많이 떨어지긴 했죠, 성적이. 이제 이런 그림이 좀 걱정이 되는데, 근데 사실은 이게 골텐딩 문제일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 저는 좀 그렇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작년에 서둘러서 깁슨이라든가 골문을 해결하지 않은 이유는 수비진이 아직까지는 궤도에 오르기에는 적합하지 않다라고 판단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올해 너무 서둘러가지고 뭐 골리를 영입을 해봤자 내년에 어차피 이제 이 수비진이 이제 어떻게 보면 탄탄하지 않기 때문에, 이거 지금 올해 예상 top6 수비진이거든요. 디트로이트 레드윙스가. 셔로트 자이더, 그죠? 그대로 이제 뛰겠죠. 올해도 뛰었었던. 그리고 이제 2라인부터 골치 아프지 않습니까? 구스타프손이랑 홀입니다. 저스틴 홀, 그 저스틴 홀 맞아요. 그리고 이제 3라인에 에드빈손이랑 요한손인데, 물론 이제 에드빈손, 요한손이 구스타프손, 홀, 요거 2, 3라인은 그냥 이제 지금 이제 사이즈에서는 유동적으로 갈 수는 있지만, 올해도 냉정해 봤을 때는 경쟁력, 이게 디트로이트 레드윙스의 이 수비진이, 이 지금 수비진의 이런 이제 선수들의 몇몇만 보시더라도 경쟁력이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크다라고 보긴 좀 어렵습니다. 그죠? 왜냐하면 에드빈손도 아직까지는 확실하게 성장을 하기는 어렵다라고 보고, 그리고 산딘 펠리카라든가 이런 친구들도 일단, 그죠? 한번 봐야 되죠. 올해 북미에 넘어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봐야 됩니다. 일단. 물론 이제 저는 이제 산딘 펠리카는 장차는 정말 좋은 선수가 될 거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만 어쨌든 올해는 한번 봐야 돼요. 이런 그림들이기 때문에 이게 결국은 아무리 골리가 좋아도 사실은 이런 것도 많이 보셨죠. 팀의 수비 체계가 받쳐주지 않는다라든가 팀의 수비의 전체적인 구성 자체가 좋지 않으면은 아무리 좋은 골리가 들어온들 소용이 없습니다. 보브롭스키 예시에서 그거 보셨잖아요.
플로리다 팬서스 보브롭스키 예시에서 그거 보셨지 않습니까? 플로리다 팬서스 보브롭스키 최초 계약 맺고 이랬을 때는 큰 계약을 맺었음에도 불구하고 팀이 수비적으로 그렇게 신경을 쓰는 팀도 아니었었고 굉장히 공격 지향적인 팀이었었거든요. 그 당시 플로리다는. 그러니까 성적이 잘 안 나왔잖아요. 근데 폴 모리스 감독 들어오고 수비 체계가 딱 구성이 되니까 어땠습니까? 2연패하고 그러죠. 그런 그림들이 기대가 되는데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디트로이트 레드윙스의 현재 수비진을 봐서는 그런 느낌의 경기력을 기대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이 중요하죠. 그죠? 실제로 지난 시즌에 전체 슈팅 허용을 보셔도 디트로이트 레드윙스가 꽤 많은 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슈팅 허용 SAT against 같은 경우에도 4011개 22위였습니다. 리그에서. 그리고 이제 USAT against, 이건 이제 블로킹 당한 슛을 뺀 거죠. 2900개였습니다. 이것도 리그에서 25위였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어쨌든 슈팅 허용 능력 자체가 그렇게 슈팅을 통제하는 능력 자체가 그렇게 좋은 팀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디트로이트 레드윙스. 지금 수비진도 그렇고 공격진도 어떻게 보면 뭐 더브링캣이라든가 뭐 딜런 럭킨이라든가 이런 선수들은 그렇게 크게 그런 경기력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 선수들은 아니잖아요. 패트릭 케인도 마찬가지고 수비적으로는 그런 느낌이 되니까 어쨌든 이렇게 부하가 많이 들어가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실제로 이제 고위험 지역 슈팅 허용 같은 경우에도 188개나 허용을 했기 때문에 이것도 리그에서 25위에 해당하는 수치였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수비진 그리고 지금 보여줬었던 경기력을 바라봤을 때는 내년에도 이거는 사실 큰 폭으로 개선될 여지는 저는 크지는 않거든요. 물론 이제 디트로이트 레드윙스가 앞으로 영입할 수비수들이 어떤 선수들이 들어오는지는 봐야겠지만 이번 FA에서 영입한 선수들이. 근데 일단은 어쨌든 작년이랑 큰 폭으로 이게 선수 스쿼드가 달라지지 않는 한 이런 이게 전체적으로 이제 슈팅 통제가 안 되는 느낌에서 깁슨이 좀 부담이 되는 상황들이 많이 나오기는 할 겁니다. 그런 그림이 됐을 때도 존 깁슨이 당장 올해부터 정말 구원자 같은 느낌의 경기력을 펼쳐줄 수 있을지는 장담은 못하겠어요. 올해부터는 장담은 못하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어쨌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아이저만 같은 경우에도 작년에도 비슷한 결정을 하지 않았나라고 지금 이제 좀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고요. 일단 어쨌든 예, 깁슨 선수가 플레이오프 탈락한 이후에, 그죠? 그러니까 애너하임 덕스가 플레이오프에 올라가지 못했던 시점을 기준으로 18-19 시즌부터였나? 네, 그때부터 기준을 해가지고 작년 시즌까지 이렇게 통계를 한 7시즌인가 그랬었어요. 이제 그 통계를 낸 건데, 그러니까 팀 전력이 좀 못 받쳐주는 상황이죠. 그건 역으로 이야기를 하면은 성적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328경기에서 3.2에 90.4%였어요. 아까 팀 성적이 좀 받쳐줬을 때는, 그죠? 178경기에서 2.29에 92.3이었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느낌의 경기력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고 바라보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레드윙스 팬분들께서는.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1720만 달러의 공간이 남아있는데 이 공간으로 수비진을 정비하지 않는 한은 레드윙스가 어쨌든 올해 당장은 또 조금 힘든 상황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보고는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아까도 이제 수비진도 보셨고 올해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디트로이트 레드윙스 선수들도 큰 폭으로 달라진 건 없죠. 스쿼드 자체가. 이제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전반적인 큰 폭의 컬러가 안 달라질 거라고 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 그림에서 결국 이제 지금 이제 어쨌든 캡이라도 좀 많이 남았고 하니까 지금 요 캡을 또 활용을 해서 좀 이제 주축 수비수들을 좀 물어오고 이러면서 좀 수비진을 보강을 해야 결국 이제 이 깁슨의 퍼포먼스라든가 누구냐 텔벗의 퍼포먼스라든가 이런 것도 같이 올라갈 수 있지 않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좀 윙스 입장에서 좀 안 좋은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big name 수비수로 좀 풀릴 예정이었던 선수들이 그죠? 지금 다 좀 잔류하는 느낌으로 가고 있죠. 그죠? 뭐 대표적으로 에크블래드 같은 선수도 그렇고. 그러니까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어쨌든 저는 개인적으로 골리보다는 수비를 조금 더 그러니까 뭐 골리는 어쨌든 지금 보강했잖아요. 근데 수비도 시급하게 보강을 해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다라고 바라보고 있다라는 시각을 말씀을 드리고 좋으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꼬다리로 타라센코 이야기를 해보면은 사실 꼬다리로 이렇게 다룰 내용은 아닌데 타라센코도 이제 트레이드를 했죠. 결국은 그냥 이제 좀 무상 트레이드 같은 느낌으로 됐다라고 바라보셔야 됩니다. 근데 타라센코가 일단 최근 3시즌 포인트가 명성에 걸맞지 못한 경기력이 좀 나오고는 있죠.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타라센코는 사실은 어깨 부상 당하기 전과 후는 굉장히 이 선수가 달라졌다라고 바라보셔야 되는 거거든요. 실제 타라센코 최근 3시즌 같은 경우에는 18골 32어시스트, 23골 32어시스트, 지난 시즌에는 11골 22어시스트. 상당히 부진했습니다. 엄청나게 부진했죠. 이런 과정들이 나왔기 때문에 결국은 타라센코를는 좀 이제 캡을 좀 잡아먹는 이런 느낌으로 디트로이트가 판단을 한 것 같아요. 참 타라센코한테 이런 말을 하는 날이 올 줄은 몰랐는데 그래서 이제 뭐 1차적으로 봐도 명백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캡이 적지가 않았죠. 그러니까 이제 레드윙스가 이제 타라센코를 결국 이제 FA로 이제 그 작년에 우승하고 난 다음에 2년 연평균 475만 달러로 계약을 했는데 결국 이제 올해까지 이거 475만 달러의 계약이 남아 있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캡 같은 경우에는 올해도 어떻게 보면은 한 30포인트 정도 하는 그런 그림에서는 만족스러울 수가 없으니까 이제 이런 과정들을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뭐 미네소타 입장에서 또 살펴보면은 미네소타 입장에서는 이제 수카렐로 선수의 후계자를 좀 생각을 해야 될 시점입니다. 그러니까 카프리조프의 사실은 정말 커리어 시작부터 수카렐로 선수가 같이 이렇게 파트너로 들어가면서, 물론 이제 카프리조프가 수카렐로 때문에 잘하는 건 아니지만 예, 카프리조프가 잘하는데 수카렐로가 일정 부분 지분을 차지한 거는 분명한 사실이거든요. 근데 이제 수카렐로 선수가 올 시즌을 끝으로 계약이 만료가 돼요. 아, 수카렐로 선수는 주카렐로라고 불리는 그 선수입니다. 근데 이제 어디냐, 노르웨이는 이제 G 발음이 그 스 같은 느낌으로 나기 때문에 그 스웨덴이랑 마찬가지로 그래서 수카렐로라고 하는 거예요. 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헷갈릴 수 있을 수 있어가지고. 그래서 어쨌든 수카렐로 선수가 37살입니다 벌써. 아니, 수카렐로도 벌써 37이네. 예. 근데 이제 타라센코는 어쨌든 33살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 타라센코가 물론 이제 지금 경기력을 봤을 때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수카렐로 역할을 해주기는 좀 어렵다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근데 혹시 모르잖아요. 같은 러시아인 선수고. 그죠? 그리고 이제 혹시 또 같은 라인에 이제 또 뭉쳐보면 또 시너지가 또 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과정들을 생각을 해보셔도 일단 이제 미네소타 입장에서는 큰 리스크 없이 이렇게 이제 타라센코 같은 선수를 영입을 하는 것도 그렇고, 뭐 big name 선수를 영입한 것도 그렇고, 또 2차적으로 바라봤을 때는 이제 수카렐로 선수가 올 시즌 끝나면은 계약이 끝나기 때문에 그거에 좀 이제 왜냐면 잘하면은 그냥 타라센코로 가면 되잖아요, 내년부터는. 그죠? 이제 요런 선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으로 바라보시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어쨌든 레드윙스가 골문 보강을 했는데 기대만큼의 경기력이 나올 수 있을지. 저는 아까 이제 뭐 본 내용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조금은 당장 <laughs> 그거보다 조금 더 시급하게 처리해야 할 문제가 하나 더 있지 않나라고 이제 그런 시각을 전해드리긴 했었습니다만은 일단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내용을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내일은 아마 이제 지금 이제 베이거스 미치 마노 선수 뭐 트레이드 이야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또 좀 있지 않습니까? 아, 그리고 이제 또 트레이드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앞서 좀 못했던 거 어쨌든 그런 느낌으로 하루에 한 두 개 정도씩 이제 이런 식으로 좀 내용을 준비를 해가지고 말씀을 드릴 테니까 그렇게 좀 천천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즌 그렇게 이제 말씀 이번 오프 시즌은 그렇게 이제 하고 이제 오늘 내용을 이렇게 마무리를 드리고요. 예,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예, 오늘부터 이제 또 오늘 이제 새벽 1시부터 FA 시장이 개막이 되는데 또 어떤 계약이 나올지 이런 것들도 좀 천천히 이렇게 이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끝까지 함께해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